따. 나이스! 나수 플러스 이게 중요했어. 나이스. 자, 일단 나다 하는데 기다려봐잉. 아, 씨발! <laughs> 자. 그렇지. 나이스. 오이, 좋았어. 이제 옵작 갑니다. 일단 조각 먼저 써볼게요. 실패. 실패. 씨발, 조각. 자. 형님들, 감사합니다. 와, 오늘 너무 지스법 모지네. 자, 갑니다. int 10, 방어 6, 스트 6, 십자사. 이소고 스탑! 아, 진짜로. 초반에 뜰 때 써주는 거예요, 형님. 아, 진짜로요. 형님. 초반에 뜨는 거. 아, 차라리 또 다른 거 돌리는 게 나아요, 진짜 형님. 초반에 떠.